자, 이제 오늘은 뭘 해볼 것이냐. 화라비랑 모르트랑 뭐 몇 개 상향이 됐죠? 근데 이제 루나는 없어요. 루나는 뭐 구려가지고 별로 떡삼각도 안 보이고 해서 안 뽑았지만, 그래도 모르트는 아직 템을 안 빼줬습니다. 15스작도 다 돼있고 템도 그대로 끼고 있어요. 그리고 화라비가 있거든요. 화라비를 안 쓴 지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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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됐는데, 이 친구도 템을 빼주진 않았거든요, 딱히. 한번 오늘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씨가 자, 일단 세팅을 했습니다. 화라비 일단 급하게 홍씨 30강을 해왔고요. 공방생 이 정도 챙겨줬습니다. 속도 150, 속도는 그렇게 높지 않은데 속도까지 챙겨주기에는 너무 빡세더라고요, 제가. 이 정도로 챙겼고, 모르트 이 정도입니다. 방어력이 화라비랑 비교를 해서, 아, 왜 멈췄어? 왜 멈췄냐? 어찌 멈췄는데 화면은 그대로 떠있으니까 확인을 합시다. 공격력 2000 조금 안되고요. 방생 이 정도. 공격력 50 차이? 방어력이 얘가 이거예요. 방어 어디였어? 방퍼거든요. 방퍼 하나 껴줘가지고 방어력 좀 챙겨줬고, 생명력 이 정도. 원래 극딜을 뽑으려면 생명력을 더 챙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 스킬 한번 읽어봅시다. 생명력을 회복하면 최대 생명력에 비해서 데미지가 증가하고 기본 반격이 주어지고, 이걸 한번 볼게요. 적을 처치했다면 상황을 무작위하고 한 명을 부활하고, 자, 누군가 사망할 때마다 피해량이 증가한다. 3회 중첩된다. 일단은 바로 실레나로 한번 가볼게요. 실레나로. 아직 안 돌렸는데 이번 시즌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죠. 보라츠, 와, 스트라제스 밴할 거야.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아, 누가 실레나에서 보라츠를 쓰세요, 누가. 당연히 헤로나벤이 나오죠? 요렇게 나온다? <laughs> 그럼 바로 스트라제스 밴하면은 아무 고토 못합니다. 상대는 루엘 밴을 한다고? 오케이, 루엘 밴. 당연히 헤로나가 밴이 나올 줄 알았는데 좀 의외인데? 자, 봅시다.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보라츠가 당연히 먼저 올 텐데 땡길 애가 없죠, 딱히? 램 땡겨야 돼? 글쎄, 개인적으로는 저는 램을 땡겨서
와, 지금이야!
相手に不 足はありません。
3스킬을 쓰는 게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저는.
이 스킬을 쓰겠다? 소울번으로. 바로 반격으로 피치우기.
제가 바로 앨리스랍니다.
뭐 후속딜 없는데 이거 어떻게 녹이게 화라비.
제가 만든 동화는
후속딜이 없잖아.
아주 잔혹하고 아름다울 거예요.
자, 바로 반격 때려주시고 한 번 더.
날아가는 게 카드만은 아닐 텐데.
자, 이제 시작이다.
자,
후회도 늦었어요.
또 반격. 어질어질하죠, 반격 맞으면.
자, 빼지 말고 덤벼봐. 이 검 아래 무릎 꿇게 해주마. 내 얼굴 말고 검을 보라고.
왜 보라츠를 쓰시는지 저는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보라츠 스트라제스를 어떻게 해보고 싶은 모양인데 당연히 스트라제스 밴하지.
나랑 싸우는 걸 영광으로 하려고!
라츠처럼 싸워볼까?
나가.
내 상대도 안 되겠네!
뭐해. 반격. 오케이. 를 밴을 할게요.
지금이라도 도망가세요.
비올레토를 밴할게요.
준비됐습니다.
자, 그러면 누구 밴할래 이러면? 연캐롯 밴해야지 이러면. 어? 루엘을 밴한다고 이걸? 연캐롯을 살려? 그건 그거 안 걸립니다. 도발, 지정 도발에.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는 결말은 너무 재미없잖아요?
자,
속임수는 없답니다. 봐줄 생각은 없어요.
아, 이게 침묵이 걸린다고 여기서? 아, 요거는 조금 반칙인데? 야, 요거는 좀 반칙이지.
내 힘을 나누어 주지.
오, 좋아요.
시작해볼까?
3스킬 써봤자 뭐 이미 게임 터졌죠 이미? 어떡할래? 어떡하게 이제.
불타올라라.
자, 선택의 여지가 없죠.
생명의 태양이여!
3스킬 써야죠 이러면. 반격
제 가설을 시험해볼까요?
일단 처리해주고. 기분 나쁘거든요. 이미 3스킬 써서 할 거 없다고 해도. 또 뭐야, 안 죽네?
자, 적들을 상대하죠.
어허, 안 죽을 수 이렇게 단단해. 저게 격폭으로 안 죽네? 자, 공대가 터졌지만 솔번까지 쓰지만 괜찮아요.
꽃이 지는군요. 우선은 가볍게.
반격을 하면서 피 다시 빨아주고.
살은 흙으로, 뼈는 먼지.
3스킬 쓸래? 누구한테?
피의 질주, 고통의 환희.
오케이, 당연히 에로나한테 쓰지. 빗나가도 죽을 것 같거든요 이건?
<laughs> 재밌네.
안돼, 이거 침묵 걸려있는 거 좀 꼴받네?
내가 상대하지.
침묵 걸려있는 거 좀 굉장히 꼴받거든요? 죽냐 이거? 아, 이게 안 죽네. 죽었다. 화상으로 죽고
답을 찾을 대로군요. 특별히 고안해낸 계책을 보여드리죠.
소울번을 써줍시다.
후회하실 텐데요.
얍. 와, 반격이야?
여긴 제게 맡겨주세요.
세상에. 반격 카일론이라고요? 여기서 반격하면?
샷!
오케이, 나이스. 아, 이거는 이겼다.
전장에서 쓰러져도 구원받지 못.
3스킬 썼죠, 얘? 카일론? 아, 소울번을 써서 더스트 데빌을 노려보시겠다.
소멸하라. 너의 고통이 나를 비춘
하지만 더스트 데빌 뜬다고
물러나라, 떨거지들.
해서 죽일 수가 없겠죠.
즐겨라.
화라비를 한 방에.
생의 마지막 선택일 테니.
피로 좀 팔아주고, 누가 살아나냐?
운명을 시험해보겠나.
하필 모르트가 살아나네. 죽겠지? 아니다. 3스킬 쓰자. 3스킬이 피가 차니까.
제법이구나. 제법이야. 민물이야. 그런 너에게 내리는 상이다.
이렇게 불사가 되지만
목숨을 거둬주지.
여기서 피를 한번 더 채우면은 3스킬 한번 버틸 수도 있지 않을까? 못 버티겠네.
과연 내 흥미를 끌 수 있을지.
좋아.
비명을 질러라.
어차피 모르트가 혼자 피가 이만큼이나 찼기 때문에 더스트 데빌 터져도 버틸 것 같아요.
걱정을 무릎 꿇어라.
그리고 당연히 카일론이 먼저 턴이 오겠죠. 이러면. 뭐야, 내가 먼저 턴이 온다고? 에반데?
차!
좋아.
나를 위해 검을 들어.
야, 치명저항까지 발렸고 속도 증가도 걸려있기 때문에 턴이 무조건 모르트가 먼저 와요.
살은 흙으로 뼈는 먼지. 헛되고 사라져라.
여기서 데스티빌이 터진다고 해도 어차피 죽을 일이 없기 때문에 이겼죠?
과연 내 흥미를 끌 수 있을지. 끝났나. 시집.
헤로날 비올레터 어딨어?
지금이라도 도망가세요.
비올레터 꺼내고 요거를 밴하면은 깔끔하겠죠?
날 보고 너.
후회하실 텐데요.
뭐 밴할래 이러면? 루엘 밴. 모르트를 앞으로 뺍시다. 자, 한번 볼까?
모든 마법이 준비되었습니다.
메르세데스가 얼마나 센지 한번 봅시다. 궁금하긴 하네요, 저도.
금단의 마법이여, 모두 파괴하라.
자, 아까 이 친구 소울번이 타그엘이 20강이 아닌데요? 그래도 요거 쓰면은 두 개가 생기겠지?
제 가상을 시험해볼까요?
오케이. 타그엘이 20강은 아니지만 어쨌든 비비안이 써주면은 20강이 되긴 하네요.
당신에 대한 분석은 모두 끝냈습니다.
하지만 얘한테 죽을 만한 애들이 안 보이는데? 화상이 3개면은 조금 위험하긴 한데.
자, 이제 시작이다.
자, 치명저항 증가 발렸고 속도 증가도 발렸으니까 일단 비올레토는 맞아도 안 죽거든요?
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모르트도 안 죽을 것 같은데? 모르트한테 해야지. 아, 반격해서, 야, 이게 4개 되면은 좀 곤란하긴 한데?
후회도 늦었어요.
아우, 어우, 아프네.
내 도움이 필요하지? 어떻게 처리해줄까?
자, 일단
영웅의 실력을 보여주지.
얘를 잡자. 이게 맞는 것 같다. 디그노소브가 있다고 해도 요거 맞으면 죽거든요?
상대해드릴게요.
안 죽더라도 헤로나 그 3스킬에 마무리가 됐겠죠 뭐.
제 휴가를 망치다니. 각오해요?
반격까지. 어우, 야. 한 대 더.
맞을 생각은 없어요.
그러면은 헤로나로 다시 반격.
물러나라, 떨거지들.
2명 죽었거든요? 한번 때려봅시다. 데미지가 얼마나 박히는지 한번 볼게요.
지옥의 문을 열어주.
보자, 한번 데미지. 9200, 아, 달달한데 데미지?
죽음이야. 제법이구나. 제법이야. 미모여. 그런 너에게 내리는 상이
자, 일단 직접 만나본 결과 메르세데스는 성능이 그냥 구린 걸로 판명이 나는 것 같아요.
메르세데스, 준비 완.
다행이다. 굳이 안 키워도 되겠다 얘는.
개방하라.
야, 비올레토가 못 피하네 이걸?
답을 찾을 때로군요. 아!
비올이 죽었지만 헤로나를 잡을 방법이 없겠죠 이제?
우선은 가볍게
저쪽에서는?
한번 덤벼보시죠.
좀 아픈데?
너의 명은 여기까지다.
일단 한번 죽이고 살아나겠죠? 살아나도 그거는 그대로 있네. 그 상처는 그대로 들어가 있네.
후회하실 텐데요. 상황을 보아하니 제가 이길 가능성이 높군요.
오, 이걸 세대 때린다고? 오케이. 헤로나는 회피를 한번 떠주면은 화상에 안 걸리고.
자, 나를 위해 검을 들어라.
반격 좀 하지마 임마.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힘을 개방합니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제 한 대 툭 때리면 헤로나가 또 반격을 하거든요?
모르트도 반격하고 헤로나도 반격하고,
후회하기 늦었어요. 결투 신청을 받아들이죠.
얘는 툭 치면 죽겠고, 이제 3대1로 뚝갑 해주시면 됩니다.
답을 찾을 때로군요.
나가 빨리. 안 나가시네.
목숨을 거둬주지.
자, 안 나가시면은 뭐 끝까지 해야죠 뭐.
제 가설을 시험해볼까요?
야,
한번 덤벼보시죠.
3스킬이 거의 돌았네.
너의 명은 여기까지다.
소울번을 한번 쓰시면은 피해량이 크게 증가하는데 얼마나 증가하나 한번 봅시다. 방어막 뚫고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귀찮아. 그만 사라져.
오케이. 야, 센데? 방어력 뚫고도 5600이 들어가네, 데미지가.
이제 다시 바다로 가.
레미벤이네? 모르트가 앞으로 가자.
待っててくれたの？
이 스킬 있긴 한데 어제 50% 땡겨봤자 턴이 안 올 거거든요? 아닌가? 턴 오나? 50% 땡기면? 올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행운은 우리 곁에 있어요. 치안!
한대 때려주고
목숨을 거둬주지.
3스킬로 부활 한번 시켜줍시다. 상대는 부활이 없기 때문에
지옥의 문을 열어주.
저는 부활 캐릭이 아직 2개 있거든요? 루엘도 3스킬이 언젠간 돌게 돼 있어요.
죽음이여.
여기서 반각을 건다? 반각 걸어봤자 어차피 바로 풀리겠네. 걸지 말고 좋아, 나 합시다.
후회하실 텐데요.
루엘을 죽여보려고 하지만
頑張ってみるわ。
누구냐? 영캐롯 혼자서 루엘 죽인다?
저 의심하는 건가요?
안 돼요. 영캐롯 혼자서 루엘을 어떻게 잡아.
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소울본도 없고
당신에 대한 분석은 모두 끝냈습니다.
반격으로 화산이 하나 더 붙네? 괜찮아요. 여기서 소울번을 쓰면 됩니다.
영광이 함께할 거예요.
저는. 얍. 다 샀죠?
<laughs> 물러나라, 떨거지들.
얍.
心配しないで。
자, 모르트 턴에서 정리가 되겠죠? 힐을 해도? 뭐야, 평타밖에 없네?
과연 내 흥미를 끌 수 있을지.
자, 정리해주시고, 이거는 순서대로 하면 돼요.
맡겨주세요.
순서대로 엘레나 잡고, 엘레나 잡은
내 힘을 나누어 주지.
저 하늘 너머를 보세요.
다음에 저거를 영캐롯을 잡으면 됩니다.
도와주세요! 맡겨주세요. 답을 찾을 때로군요.
턴 남았고 2턴이나 남았네.
얍! 안 죽어요.
두렵지 않아요.
그리고 자이를 해주면은 다음 턴에 헤로나까지 살릴 수가 있겠죠?
이제 걱정할 필요 없어요. 내가 상대하지.
자, 열광도 지금 4단계까지 쌓였기 때문에 꽤 아파요, 이거 맞는 거.
제 가설을 시험해볼까요?
공격이 50%가 증가돼 있습니다, 지금. 어우, 어우, 화상, 격폭, 반격하고 나서 화상기 격폭이 저렇게 되네.
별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엘레나 3스가 돌았을 텐데,
회상의 숙명 속에서 영원히 빛나리라.
반격 좋고요. 그럼.
행운은 우리 곁에 있어요.
자, 살려줍시다, 헤로나를.
가장 어두운
자, 부활이 이렇게 있으면 루엘부터 무조건 먼저 조져야 되는데, 왜 루엘을 안 죽이고 헤로나를 이렇게 패는지 잘 모르겠는데, 루엘부터 죽이는 게 맞습니다, 저런 상황에서는.
따스한 빛이 닿기를. 너의 명 여기까지다. 헛!
루엘부터 안 죽이면은 게임이 이렇게 돼요.
지금이라도 도망가세요. 샷!
루엘이 부활턴이 생각보다 빠르게 오거든요? 그냥 피 한번 빨자.
제법이구나. 제법이야. 미녀. 그런 너에게 내리는 상이라.
왜 안 나가는지를 모르겠네요, 상대방이.
축복이 내리리니.
왜 안 나가지, 이걸?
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상황을 보아하니 제가 이길 가능성이 높군요. 후회도 늦었어요. 답을 찾을 때로군요.
루엘 못 죽여요.
자! 빛이여, 인도하소서.
열광이 좀 쌓이긴 했는데 아직 루엘을 죽이기에는 좀 열광이 부족해요.
샷!
샷.
아!
열광이 지금 요 턴이 지나면 열광이 하나가 더 늘어나거든요?
저 하늘 너머를 보세요.
그러면은 공격력이 100% 증가가 되기 때문에
결투 신청을 받아들이죠.
한 대 툭 치고
자!
요거를 날려주시면은 부활이 되겠죠?
물러나라, 떨거지들. 고통을 즐겨라. 생의 마지막 대사를
왜 안 나가는 거야 도대체? 이게 열광 7단계라서 자, 오늘 굉장히 많은 판수를 돌렸는데 아마 이게 한 판 한 판이 너무 다 길어가지고 <laughs> 해봤자 몇 판 못 올라갈 것 같아요. 몇 판 못 올라갈 것 같고, 일단은 다른 캐릭들이 몇 개가 상향되겠는데 루나는 제가 세팅이 안 돼서 못 써봤고, 무지성으로 픽을 상대가 뭘 뽑는 간에 상관없이 아예 상대 픽을 무시하고 모르트랑 루엘부터, 아, 루엘이 된다. 모르트, 루엘, 화라비 이렇게 세 개를 뽑아가지고 먼저 해봤거든요. 스펙은 아까도 처음에 보여드렸었고, 어디 갔냐.
아씨, 어디 갔어? 자, 모르트 써봤고, 그 외에 쓴 캐릭터들이 뭐가 있냐, 스펙 다 보여드릴 테니까 뭐가 무슨 영상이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쓴 캐릭터들 다 보여드릴 테니까 일시정지하면서 보세요. 램, 헤로나, 모르트, 대포도 썼었고 몇 판, 비올레토, 그리고 어? 엥? 디르베도 썼었는데 영상이 올라갈지는 모르겠네요. 나셀도 한 판 썼었고, 로엔나도 몇 판 보여드렸고, 이 정도인데, 일단 후기를 말씀드리자면은 둘 다 나쁘지 않은 캐릭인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스펙을 맞출 때 있어서 속도가 굉장히 낮거든요. 150밖에 안 돼요, 속도가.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공격, 방어, 생명력이 있잖아요. 체력, 치피가. 근데 요 공생방 치피를 먼저 맞춰주니까 속도까지는 이쁘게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그러니까 제가 생각한 최소컷이 있을 거 아니에요. 본인이 생각한 최소컷을 맞춰보고 속도를 최대한 챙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속도가 느려서 활약을 못한 부분도 있고, 모르트도 마찬가지로 이게 속도 신발이 아니에요. 속도 신발이 아니어가지고 잘 버티긴 하는데 3스킬 쓰는 데까지 시간이 한참 걸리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광기가 또 속도 증가여가지고 속도도 어느 정도 챙겨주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공방생 치치피를 다 챙기고 속도까지 챙길 수 있는 여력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키우시면 일단 1인분은 할 것 같아요. 일단 1인분은 할 것 같고, 굳이 둘 중에 따지자면은 화라비가 더 좋아 보이고 모르트는 상황에 따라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르트 상처가 생각보다 좋아가지고, 그리고 이게 유사시에 효과 발생 100%로 게다가 광기면 효과 저항까지 무시하면서 반각을 확정적으로 걸어줄 수 있기 때문에 아예 방생을 조금 버리면서 속도를 맞춰가지고 반각 셔틀로도 쓸 수 있을 것 같고, 어쨌든 맞다, 이걸 썼어요. 치명저항 증가 2턴 되는 걸 썼습니다. 치명저항 증가 버프가 워낙 좋아요. 디엔에이가 오래 해먹었잖아요. 치저 버프로 해가지고. 생각보다 나쁘지 않고, 근데 모르트는 운영진 쪽에서 좋아하는 캐릭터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계속 밀어주기 때문에 어떻게든 쓸 수 있게 될 거예요. 모르트는 그럴 것 같고, 화라비는 그냥 좋아요. 1티어에서 1.5티어 왔다 갔다 할 것 같고, 세팅은 반격 셋을 해줄지 흡혈 세팅을 해줄 수도 있고 저항 세팅을 해줄 수 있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오늘 쓴 캐릭터는 다양하게 나올 것 같아요. 템 세팅에 정해진 게 아니라 다양하게 나올 것 같고, 연구도 오래 될 것 같아서 있으신 분들은 한번 써보시면은 일단 어떻게 세팅하셔도 1인분을 할 것 같고, 잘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외 몇 개 셀린이나 뭐 여러 개 셀린 아티, 뇌천일검이나 여러 가지 상향된 게 있는데, 뇌천일검은 그냥 좋아요. 셀린 쓰시는 분들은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뭐 메르세데스는 만나봤는데 구린 것 같더라고요. 메르세데스는 뭐 공짜 캐릭이니까 그래도 키워보실 분 한번 키워보시고, 루나를 이상하게 한 번도 안 만나봤네요. 루나 한 번도 안 만나봤는데 뭐 세팅하고 쓰실 분 한번 재보봤습니다. 어떤지 성능이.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봤고, 여기까지 하고 뭐 다음에 뭐 신캐릭이 나온다거나 밸런스 패치가 되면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